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일의 시작을 기도의 입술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모든 일의 시작과 마침의 순서를 주께 맡기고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에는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며 선포합니다. 먼저 무슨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좋을 줄 모르는 자들에게 시작의 지혜를 주셔서 두려움은 떨쳐버리고 여호수아처럼 담대함으로 명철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셔서 그 끝의 성공이 아름답게 열매로 마쳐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잠언 16장 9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했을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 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큰 도움을 받게 하시고 일의 모든 과정도 결과도 기쁨의 열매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크고 작은 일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내가 해야 할 곳으로 발걸음을 향합니다. 주신 달란트와 은사대로 그리고 그 부르심의 직임대로 일을 행할 때 옳게 행하게 하여 후회함이 없이 마칠 수 있도록 걸음걸음 손길 손길 눈길 눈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18편 1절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힘의 공급을 크게 많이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을 보면 나는 지치고 주저앉고 싶고 어깨가 너무 무거워서 그 짐을 견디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슴이 답답하여 숨이 멈출 것 같은 막막함이 자리매김을 하고 나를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살며시 기대고 싶어 사방을 둘러보아도 나의 도울 자는 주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때로는 나만 빼놓고 남들은 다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 가지 모양의 삶의 무게가 짓눌러서 주님 앞으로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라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약속하신 하나님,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들어갑니다. 주 품 안에 거하는 평안으로 푸른 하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사랑으로 나를 고요하게 하시고 그 은혜의 샘물을 마음껏 마시고 희락으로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복한 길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약속하셨사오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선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기도의 지혜를 많이 허락하여 주셔서 기도의 능력을 크게 받게 하여 주시고 온종일 입술을 열어 구하여 입술의 복록을 받게 하여 주시고 찾으며 문을 두드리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일의 시작을 기도의 입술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모든 일의 시작과 마침의 순서를 주께 맡기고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에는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며 선포합니다.
먼저 무슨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좋을 줄 모르는 자들에게 시작의 지혜를 주셔서 두려움은 떨쳐버리고 여호수아처럼 담대함으로 명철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셔서 그 끝의 성공이 아름답게 열매로 마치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잠언 16장 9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했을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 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큰 도움을 받게 하시고 일의 모든 과정도 결과도 기쁨의 열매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크고 작은 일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내가 해야 할 곳으로 발걸음을 향합니다. 주신 달란트와 은사대로 그리고 그 부르심의 직임대로 일을 행할 때 옳게 행하게 하여 후회함이 없이 마칠 수 있도록 걸음걸음 손길 손길 눈길 눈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18편 1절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힘의 공급을 크게 많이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을 보면 나는 지치고 주저앉고 싶고 어깨가 너무 무거워서 그 짐을 견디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슴이 답답하여 숨이 멈출 것 같은 막막함이 자리매김을 하고 나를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살며시 기대고 싶어 사방을 둘러보아도 나의 도울 자는 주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때로는 나만 빼놓고 남들은 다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 가지 모양의 삶의 무게가 짓눌러서 주님 앞으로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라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약속하신 하나님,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들어갑니다. 주 품 안에 거하는 평안으로 푸른 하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사랑으로 나를 고요하게 하시고 그 은혜의 샘물을 마음껏 마시고 희락으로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복한 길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약속하셨사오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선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기도의 지혜를 많이 허락하여 주셔서 기도의 능력을 크게 받게 하여 주시고 온종일 입술을 열어 구하여 입술의 복록을 받게 하여 주시고 찾으며 문을 두드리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일의 시작을 기도의 입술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모든 일의 시작과 마침의 순서를 주께 맡기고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에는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며 선포합니다. 먼저 무슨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좋을 줄 모르는 자들에게 시작의 지혜를 주셔서 두려움은 떨쳐버리고 여호수아처럼 담대함으로 명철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셔서 그 끝의 성공이 아름답게 열매로 마쳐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잠언 16장 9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했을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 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큰 도움을 받게 하시고 일의 모든 과정도 결과도 기쁨의 열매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크고 작은 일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내가 해야 할 곳으로 발걸음을 향합니다. 주신 달란트와 은사대로 그리고 그 부르심의 직임대로 일을 행할 때 옳게 행하게 하여 후회함이 없이 마칠 수 있도록 걸음걸음 손길 손길 눈길 눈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18편 1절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힘의 공급을 크게 많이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을 보면 나는 지치고 주저앉고 싶고 어깨가 너무 무거워서 그 짐을 견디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슴이 답답하여 숨이 멈출 것 같은 막막함이 자리매김을 하고 나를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살며시 기대고 싶어 사방을 둘러보아도 나의 도울 자는 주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때로는 나만 빼놓고 남들은 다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 가지 모양의 삶의 무게가 짓눌러서 주님 앞으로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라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약속하신 하나님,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들어갑니다. 주 품 안에 거하는 평안으로 푸른 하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사랑으로 나를 고요하게 하시고 그 은혜의 샘물을 마음껏 마시고 희락으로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복한 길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약속하셨사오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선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기도의 지혜를 많이 허락하여 주셔서 기도의 능력을 크게 받게 하여 주시고 온종일 입술을 열어 구하여 입술의 복록을 받게 하여 주시고 찾으며 문을 두드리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